안녕하세요, Drawang입니다. 오늘은 40, 50대 분들이 차를 선택하고 나서 나중에 후회하게 되는 5가지 이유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40, 50대 분들은 가장 열심히 삶을 살아오셔서 어느 정도 자산도 모았을 테고 드디어 나를 위한 보상으로 어떤 차를 살까 고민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20대처럼 무작정 멋진 차를 고르기엔 고려하고 또 현실을 생각해 봐야 될 게 너무 많죠. 그렇다고 또 너무 실용적인 것만 찾기에는 품위 유지에 대한 고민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큰맘 먹고 지른 수천만 원, 억소리 나는 차를 출고했는데 반년도 안 돼서 짐처럼 느껴지거나 또 스트레스를 받아서 손해를 보고 중고로 되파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40, 50대에서 이제 차를 바꾼 뒤 아, 역시 외제차가 정답인가? 아니면 그냥 국산차를 탈 걸, 세단을 살 걸 그랬나? 아니면 SUV를 샀어야 했나? 처럼 후회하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40, 50대 분들이 차를 출고하고 나서 가장 많이 하는 후회와 스트레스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후회하지 않을 수입차와 국산차 추천 리스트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약서를 쓰시기 직전이시라면 이 영상이 차 선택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많이 하는 후회로는 무조건 가족들을 위한 큰 차를 뽑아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가족들을 위해서 팰리세이드나 카니발 같은 대형차를 이제 무조건 출고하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막상 출고하고 나면 자녀들은 다 커서 더 이상 같이 어딜 다니려고 하지도 않고 오히려 여느 모임 같은 곳에서 괜히 여러 사람만 태우고 다니는 기사 노릇만 하게 되거나 결국 출퇴근할 때 혼자 넓고 큰 차를 끌고 다니면서 주차 스트레스와 비싼 유지비만 내는 경우가 대부분일 수 있고 불필요한 공간과 경제적인 낭비만 하면서 내가 괜히 큰 차를 샀나 하는 후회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실용적으로 생각해보면 가격과 성능, 크기 등을 생각한다면 기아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가족들과 어디 가기에도 불편하지 않은 적당한 크기의 넓은 실내, 연비까지 챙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장재나 성능, 주변 시선까지 이제 고려하신다면 제네시스 GV70 정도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혼자 타기엔 스포티하고 세련됐는데 또 손님들을 모시기에도 충분히 고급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더 경제적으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BMW X5가 운전의 재미와 가족의 공간, 브랜드 가치를 모두 잡고 싶은 분들에게 가장 좋은 정답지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 많이 하는 후회로는 이제 남들 시선 때문에 정작 중요한 내 몸의 편안함을 놓치는 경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주변 시선 때문에 무리하게 딱딱하고 단단한 수입 세단을 뽑았다가 노면 진동 때문에 허리가 아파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20대, 30대에는 단단하고 이런 쫀쫀한 하체 진동을 오히려 운전의 재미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지만 50대쯤 되면 이제 외제차의 하차감보다는 내 몸이 편안하게 느끼는 승차감에 더 좋은 점수를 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국산에서 이제 실용적인 모델을 추천드리면 기아 K8이나 그랜저 같은 모델을 뽑을 수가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조금 더 럭셔리한 그런 감각을 느끼고 싶다면 제네시스 G80도 좋은 선택지일 것 같습니다. 수입차로는 렉서스 ES300H를 추천드리고, 외제차를 사고 싶은데 전자기계적인 오류나 뽑기 운에 대한 정비 스트레스는 싫다고 하시는 분들께 이보다 더 좋은 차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로 많이 하는 후회로는 이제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powertrain을 선택하는 경우입니다. 요즘 전기차가 대세라고 하니까 혹은 기름값 아끼겠다고 덜컥 전기차를 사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하지만 집이나 회사에 전용 충전기가 없거나 장거리 주행이 잦은 40, 50대 분들에게 충전 대기 시간은 엄청, 엄청 큰 스트레스가 되기도 합니다. 내 귀한 시간을 길바닥에서 버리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성격이시거나 또 반대로 시내 주행만 하는데 너무 고배기량 가솔린차를 사서 유지비에 치이는 경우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국산 실용적인 모델은 현대 소나타 하이브리드가 충전 걱정 없이 압도적인 연비를 보여주면서 시내와 고속도로 어디서든 스트레스가 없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고급 모델로 가자면 현대 그랜저 하이브리드나 K8 하이브리드가 40, 50대의 가장 확실한 선택지라고 할 수가 있겠고, 또 수입 모델을 추천드리자면 벤츠 E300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이제 평소엔 전기차처럼 조용하게 출퇴근하고 장거리 주행 시엔 가솔린으로 이제 걱정 없이 달릴 수 있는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로 후회하는 이유는 유지보수의 피로감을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선택인데요. 중고 수입차를 샀다가 수리비로 고생하거나 부품을 기다리느라고 시간을 버리면 너무나 이제 화가 나기도 하고 허무하기도 하죠. 40, 50대 이제 분들은 굉장히 바쁘시고 또 경제적인 부분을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귀한 분들입니다. 국산 실용적인 모델을 추천드리면 현대 투싼 하이브리드가 이제 고장 걱정도 적고 어디서든 잘 고칠 수 있는 실용성 끝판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국산 고급 모델로는 제네시스 GV80 정도가 이제 수입 대형 SUV급의 만족감을 주면서도 국산차 특유의 압도적인 서비스 편의성을 또 누릴 수가 있습니다. 수입 모델을 추천드리자면 BMW 5 시리즈가 또 수입차 중에서는 가장 인프라가 잘 되어 있어서 관리나 이런 정비적인 면에서 비교적 수월한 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이제 이야기할 부분은 내 신체 변화를 무시한 로망에 대한 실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낮은 스포츠카는 멋있지만 이제 본인의 무릎과 허리에는 굉장히 치명적인 차라고 생각이 드는데 40, 50대라면 이제 본인의 몸을 배려해주는 차를 타야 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국산 이제 실용적인 모델을 추천드리면 기아 셀토스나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 같은 시야가 높아서 운전이 편하고 또 주말 마실용이나 세컨드카로 크기나 이런 면에서 굉장히 실속 있는 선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국산 이제 고급 모델은 현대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가 이제 듬직한 덩치에서 오는 안정감과 부드러운 승차감이 굉장히 일품인데요. 특히 이번에 풀 체인지된 하이브리드 모델은 40, 50대 아빠들의 완벽한 이제 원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수입 추천 모델로는 이제 볼보 S90 같은 모델들이 정형외과 의사들이 설계에 참여했다고 하는 시트 덕분에 장거리 운전에도 허리가 정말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볼보 XC90 역시 시트의 편안함만큼은 세계에서 가장 최고로 꼽힌다고 하는데요. 장거리 운전에도 허리가 정말 편안한 모델입니다. 오늘 내용을 짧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40, 50대 분들이 차를 사고 나서 가장 후회하게 되는 5가지 이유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불필요하게 큰 차, 몸이 불편한 고급차, 주행 환경을 고려하지 않은 선택, 그리고 유지비 스트레스, 내 신체 컨디션을 무시한 차 선택 때문에 이제 차를 선택하고 굉장히 후회하는 분들이 많은 걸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정리해드린 실속형 모델부터 국산 고급형 그리고 수입차 리스트까지 시청자분들의 현재 상황과 예산에 맞춰 다시 한번 꼼꼼히 비교해보면 후회하지 않을 좋은 선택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최고의 차는 남이 봤을 때 비싸고 좋아 보이는 차가 아니라 내가 운전대를 잡았을 때 또는 시트에 앉았을 때 마음이 편하고 내 몸과 모든 컨디션이 편안한 차가 최고로 좋은 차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지금 현재 최고의 실용적인 모델이나 국산 고급 모델, 수입차 중에서 어떤 차가 최고라고 생각하시는지 댓글 달아주시면 이 영상을 보고 고민하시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깊이 있는 자동차 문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Drawang이었습니다.